안녕하세요. 김태민 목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순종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매우 강압적으로 들려왔어요. 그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은 전통적 가치관이라 생각을 했거든요. 힘 있는 자들이 힘없는 자들을 통솔할 때 사용하는 단어라고 생각을 했어요. 교회에서나 특히나 순종을 강조할 때가 있잖아요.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 순종해야 된다, 순종을 마구 강조할 때가 있어요. 이 순종을 강조할 때 흐르는 분위기가 저에게는 매우 율법적으로 다가왔어요. 순종하라고 다그치고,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가 임할 것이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거야, 축복을 못 받아, 이런 식의 설교들을 듣는 게 대부분이었어요. 매우 혼나는 일이었던 것이죠. 목회자들이나 리더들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불편한 사람으로 취급되고, 순종을 잘하면 아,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구나, 참 좋은 크리스찬이구나 인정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이 없는 순종을 한 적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정말로 제대로 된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이 아니라 사람의 말 잘 듣는 순종을 했던 것이죠. 순종은 교회의 질서를 위해서는 분명히 필요해요. 부인할 수 없어요. 가정 내에서도 순종이 필요하죠. 하지만 순종은 상호간에, 그리스도인들이 상호간에 말씀 가운데 시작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그 안에서 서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순종이 아니고 크리스찬들의 순종은 상호 섬김 간의 순종이라는 것이죠. 그 순종은 인간이 인간을 다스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통치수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먼저 자연 질서를 한번 보실까요? 자연 질서가 정말로 정돈되고 정렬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연 질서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순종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를 생각해 볼까요? 산소와 질소의 농도가 너무너무 일정해요. 생명이 살아 숨쉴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산소와 질소가 높아진다고 갑자기 생각해보세요. 일정치 않으면 폭발해버려서 사람들이 균형을 잃어버려서 이 세계에 있는 생명체들 다 죽을 것이에요. 태양과 지구, 그 주위에 있는 행성을 보세요. 일정한 거리로 생명이 살아가게끔 되어 있어요. 온 우주 속에서 우리의 생명이 보존될 수 있는 것은 자연 질서 안에 부여된 순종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이제 건너가고 있었죠. 목적지를 향해서. 근데 갑자기 풍랑이 닥쳤어요. 거센 파도가 몰려오고 있고, 그리고 덮치려고 하고 배에 물이 차고 있어요. 죽을 위기가 생긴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바다를 꾸짖으셨어요. 그러자 그 주위에 있는 물들이 잠잠해지기 시작했어요. 아주 고요하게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그가 누구신데 바다도 순종하냐 이렇게 중얼거렸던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자연 질서까지 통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가 신비하고 놀랍다는 것이죠. 세 분이신데 한 분이시다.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그 문제는, 인류의 모든 문제는 순종과 관련된 것이었어요. 순종하지 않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에 떠나겠다는 것이죠. 자주 우리가 이 탕자의 이야기에서 나누잖아요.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통치에 벗어나 자기 질서대로 살고 싶었어요. 불순종했던 것이죠. 자기만을 위한 정체성이 불순종이라 생각한 것이에요. 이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야지 자유로울 것이다, 독립해야지 나다울 것이다 생각을 한 것이죠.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이 둘째 아들이. 그 결과는 절망이었어요. 불순종은 이처럼 나를 자유롭게 한다고 하지만 모든 것을 파괴해요. 나와 주변을 파괴한다는 것이죠. 불순종은 하나님을 배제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배제한 채 자기의 계획을 세워요. 우리가 있는 현장들 한번 보실까요? 사람들은 저마다 계획을 하잖아요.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있잖아요. 갈등이 계획을 사람이 한다는 것이에요. 갈등이 있는데 무슨 계획을 해요? 어떻게 저 사람을 파괴할까? 어떻게 저 사람을 이용할까? 어떻게 저 사람을 복수할까? 아니면 어떻게 내 사람을 만들어서 내 편을 많이 만들어서 저 사람을 없앨까? 이렇게 계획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 지긋지긋한 현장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가자라는 계획을 사용하죠. 어느 익명의 목사님은 사역을 하다가 교회에서 자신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담임 목사님이 이제 다른 곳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자기는 아주 많이 인정을 받고 아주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자 자신이 교회에서 일했던 그 파일과 프로그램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싹 다 가져가 버리고 떠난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자기 계획이라는 것이죠. 15절을 볼까요? 오늘 본문. 자기 계획을 숨기려고 여호와를 떠나 깊은 곳으로 들어가 어둠 속에서 음모를 꾸미면서 누가 우리를 보겠는가, 누가 우리를 알겠는가 라고 중얼거리는 사람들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은밀한 계획을 세워간다는 것이에요.
국가 간의 전쟁을 보세요. 그들은 은밀하게 전쟁을 준비하고 있어요. 몇 시간 전에 트럼프가 이제 연설을 하는 도중에 그 트럼프를 향하여서 총을 쐈어요. 그때 귀가 맞아서 이렇게 비껴가서 피를 흘리는 모습이 이제 카메라에 비쳤고, 그리고 그 이제 지지하는 사람 중 한 명이 사망했고, 그리고 총격을 한 사람도 사망했다고 이제 뉴스가 있어요. 은밀하게 준비하고 결정한 것들이 있죠. 여러분, 기분에 따라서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그런 과정과 사람의 은밀한 계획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 러시아를 생각해볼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잖아요. 지금도. 러시아가 왜 전쟁을 일으켰냐면 국민연금으로 되게 골치가 아팠어요. 푸틴이. 재정이 모자르고 있었거든요. 재정이 점차 없어지고 있어요. 재정이. 러시아 남성들의 평균 수명이 62세예요. 참 짧죠? 왜 짧을까요? 술을 너무 많이 마셔요. 보드카를 너무 많이 마시고 그 도수가 높은 것들 뭐 기분이 좋을 때 마시고 안 좋을 때 마시고 그냥 평소에도 마시고 하여튼 술을 너무 많이 마시니까 이 남성들이 일찍 죽어요. 그런데 국가에서 국민연금을 65세로 상향한 거예요. 평균 수명이 62세인데 65세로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시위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푸틴의 지지율이 80%에서 50%까지 떨어졌어요. 그때 이제 푸틴이 정치 위기가 있으니까 내가 오랫동안 독재를 해야 되는데, 그때 푸틴이 계획을 세운 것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거예요. 갈등이 계속 있었거든요. 원래 소비에트 연방이라고 이 하나의 이제 국가적인 거였는데, 이제 레닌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저차저차 하다가 이게 독립해도 뭐 괜찮겠지 하다가 뭐 이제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같은 언어를 써도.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때 지지율이 80%가 다시 올랐어요. 독재를 하기에 너무 충분했죠. 그의 계획으로, 사람의 악한 계획으로 자기 정권을 유지했던 것이죠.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의 은밀한 계획에 따라서 살아요. 하나님의 뜻에 대해 불순종할수록 극렬한 계획을 더 세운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최고의 율법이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에 다 어긋나는 것들을 다 자기 계획으로 만든 불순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해칠까요? 이웃을 이용할까요? 형제 자매를 속이려고 할까요? 저희 동네에는 가끔가다 이제 새벽마다 싸우는 소리들이 들리고, 뭐 MBC에서 방송국에서 왔다 갔다 했던 이런 소식들도 들려요. 무슨 갈등들이 있어요. 근데 그 갈등의 중심에 있는 당사자와 얘기를 해보니까 뭐 자기가 피해를 받고 다른 사람, 나쁜 사람들이래요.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분도 잘못이 커요. 근데 다른 분들도 되게 재물손괴죄가 있잖아요. 뭐 차를 이제 어떻게 한다거나 아니면 뭐 물건을 부순다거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이야기 들으면서 계획을 다 세웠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도 계획을 세우고, 이 인간의 모습은 늘 계획을 세워요. 사람 관계에 있어서 저 사람 어떻게 없애지? 어떻게 짓밟지? 이런 계획들을 세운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용하지? 이런 것이죠. 별로 하여튼 이런 모습들을 보여줘요. 이게 바로 하나님 뜻에 불순종하면서 사랑하는 것이에요. 불순종하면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일이 풀리지 않아. 하나님 뜻에 불순종했잖아요. 일에 대해서 자기 자신이 이제 해석을 해요. 하나님께 불순종했는데 잘 보세요. 좋은 일이 일어났으면 축복받았다고 생각하고 좋지 않는 일이 생기면 하나님이 원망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자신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지 않아요. 불순종하면 살아요. 뭐 이웃을 미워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사람을 이용하는 건 당연한 거. 근데 기도는 해요. 성경은 봐요. 그래서 좋은 일이 생기면 자기는 축복받았고 나쁜 일이 생기면 하나님의 시험 혹은 마귀의 이제 역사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 자기의 해석이에요. 인생의 해석이 제각기인 이유가 하나님의 뜻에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해석을 하기 때문이에요. 한 사건이 주어지면 이 사건은 내 중심적인 판단으로 내 경험과 과거에 있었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석을 한다는 것이죠. 이 자기 자신의 이기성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삶을 자기 위주로 해석한다는 것이에요. 이 16절에 보시면 불순종으로 인한 자기 뜻대로 해석하며 살아가는 인간 본성을 폭로하고 있어요. 16절에 보실까요? 너희가 이를 뒤집어 마치 토기장이의 진흙처럼 생각하고 있구나. 만들어진 것이 만드신 분에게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어 라고 말할 수 있느냐? 빚어진 것이 그것을 빚으신 분에게 그는 아무것도 몰라 라고 말할 수 있느냐? 하나님을 자신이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에요. 뭐 리차드 도킨슨도 만들어진 신, 뭐 신이라는 망상이라는 책을 썼죠. 정말 유명한 책이죠. 그 책으로 엄청난 이 한국 사회에도 파장을 일으켰죠. 아, 진짜 신이 없구나. 우리나라에 김소구라는 과학자가 있어요. 그분이 쓴 책도 신은 없다 라는 책이 있어요. 그분의 책 표지에는 신은 인간이 창조했다고 담겨져 있어요. 뭐 창조를 했대요. 이 용어 자체도 웃긴데, 김소구 과학자는 종교는 객관적 사실이 아니면 주관적인 것이라고 주장을 해요. 이분이 주장하는 것은 모든 것을 우연이라는 것에 기초를 하고 있어요. 이분도 우연이라는 자기 해석학의 종교를 믿고 있는 것이죠. 객관적인 것에 기초한다고 하지만 그건 또 다른 것에 부정될 수 있다는 전제를 잇고 있는 거예요. 과학자인데. 과학은 또 다른 객관적인 것에 부정된다는 것은 너무나 확실한 이야기잖아요. 또 논문이 새롭게 나온다는 것이죠.
왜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건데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검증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인류는 자기 자신들이 하나님을 만들었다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이 토기장이를 향하여서 진흙이 되게 토기장이 별로시네. 우리가 저 토기장을 창조했어. 이런 식의 주객이 전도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해석하는 것도 되게 인간 중심으로 한다는 것이죠. 자기 중심성에서 나온 그 이기적인 생각으로 신학을 만들어요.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것을 하나님이라고 해요. 모든 것을 거꾸로 해석한다는 것이죠. 예전에 그 슈퍼주니어라는 사람들이 만든 그 노래가 있어요. 그 가수들이 만든 로꾸꺼 로꾸꺼가 있는데 보시면 거꾸로 해요. 모든 것이 거꾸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이 진짜 거꾸로 되어 있어요. 계속 순리를 역행으로 만들어요. 남자와 남자가 성관계를 하고 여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하고 심지어 동물과 성관계를 하죠. 그러면서 이것을 자기의 정의라고 해요. 이런 이들을 옹호하는 신학도 있어요. 이 사람들이 목사예요. 교수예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예수님과 요한은 동성애자야 라고 주장하는 신학자들과 목회자들도 있어요. 그들은 신학에서까지 불순종을 하고 있어요. 이 불순종을 노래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지 않았어. 우리가 우리를 만든 것이야. 그는 아무것도 모르는 늙은 존재야. 하나님을 조롱하기도 하고요. 자기 이기성으로 만든 신학으로 하나님을 모욕해도 세상은 변하지 않아요. 물고기 배에 먹혔던 요나 아시죠? 요나는 하나님을 향해 끊임없이 불평했어요. 불순종했고요. 그는 자기 민족을 괴롭히는 니느웨가 저주를 마땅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하나님은 저들을 향해서 회개하라, 전하라, 복음을 전하라, 복음을 선포하라 말씀하세요. 그들을 향해 복음을 전하러 가야 되는데 가지 않아서 물고기 뱃속에 갇힌 것이죠. 요나는 신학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들만 구원받는다는 신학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선민 사상이에요. 선민 사상은 자기들만 우월해요. 우린 우월한 민족이야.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받은 민족, 저들은 지옥의 땔감이라고 생각한 것이에요. 개혁 신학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나는 선택받아서 저 밖에 있는 사람 다 지옥의 사람들이야. 이렇게 잘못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된 신학이에요. 개혁 신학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우월함으로써 인하여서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려요. 자기들이 하나님이 되어버린 것이죠. 자기가 너무 공의로운 것이에요. 신학이 이처럼 중요해요. 모든 사람은 신학을 하고 있어요. 뭐 신학교에서 교수님께서 막 안경 쓰시고 막 철학 얘기하시고 신학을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 모든 세대가 신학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순종을 말하면서 왜 신학을 말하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신학은 해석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버린 신학은 자기가 토기장이고 하나님을 흙 취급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먼지짝으로 취급한다는 것이죠. 한 사건이 일어날 때 중요한 것은 해석이라고 말해요. 사건과 모든 것이 신학, 즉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 것을 기초하여 순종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본문 17절에 보세요. 레바논이 금방 기름진 밭으로 변하고 기름진 밭이 금방 숲처럼 바뀌지 않느냐. 농사를 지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자연 환경이 받쳐줘야지 농사가 잘 돼요. 너무나 잘 알죠. 농사 지으신 분들 그래서 일기예보에 매우 민감해 하시죠. 그리고 심지어 어부분들도 그 배를 타고 나아가야 되는데 일기예보에 따라서 되게 영향을 많이 받는 직업이죠. 농부는 특히나 더 그렇고요. 인류는 자연 환경을 그래서 신으로 생각했어요. 인류의 역사 쭉 보시면 거기에서 이제 제사장이 있고 그리고 군주가 있잖아요. 그 제사장이 근데 더 파워가 셌어요. 이제 신을 향해서 비는 거죠. 비 내려달라고. 그래서 기우제를 지내죠. 때로는 사람을 바쳐가면서까지 자연환경에게 비를 요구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땅 자체를 자연 질서를 넘어 통치하세요. 하나님만이. 사막이 갑자기 기름진 땅으로 바뀌어요. 그곳이 갑자기 숲이 되어버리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진행하고 있는지 살펴보실 거예요. 18절 이하에 그날에 듣지 못하는 사람이 두루마리의 책을 말씀을 듣고 보지 못하는 사람이 암흑과 어둠 속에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빈곤한 사람들이 다시금 여호와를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즐거워할 것이다. 듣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다고 예언하고 있어요. 보지 못한 사람들이 보게 된다고 예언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한 자들을 듣게 하시는 것을 단지 치유하셨다. 아, 예수님이 생명이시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치유만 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 다 고쳐주셨지. 여기에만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성경의 말씀을 이용하여서 예수의 이름을 주술적으로 남발하고 있어요. 아무 때나 예수 이름으로 똑똑해져라. 예수의 이름으로 너 눈이 좋아져라. 시력이 좋아질 거야. 예수의 이름으로 이빨이 금이빨로 변해라. 예수의 이름으로 남발을 해요. 예수님이 눈먼 자들의 눈을 뜨실 때 이 눈먼 자들이 무엇을 봤죠? 예수님을 보았어요. 예수님을 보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본 것이에요. 듣지 못한 자들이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치유하시는 것은 타락한 인간을 눈멀고 영적으로 눈멀고 귀가 닫힌 그 인간을 향해서 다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치유 집회에 가시는 분이 단지 그 갈망을 하시잖아요. 낫고 싶은, 그걸 모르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 치유받고 그냥 떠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치유받는 근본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치유예요. 진정한 치유죠. 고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어떡할까요? 그들이 오히려 감사 고백할 때도 있어요. 불평을 하지 않아요. 내가 못 본 것을 보게 되었고 듣지 못한 듣게 되었다 라고 고백하는 장애인들의 그런 신앙 고백도 있고요. 예수님이 치유하시는 것은 타락한 인간을 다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시키시는 것은 예수님은 불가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불가능이 없다는 것은 죄사함까지 이어집니다. 의료 쪽에 종사하신 분들이 계시죠? 의사분들 계시죠? 의사분들이 죄사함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치유 상담가들이 오은영 박사와 같은 사람들 많잖아요. 그 사람들이 죄를 사하겠습니까? 목사나 신부도 죄사함의 권세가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죄사함의 권세가 없어요. 저에게는 오직 예수님만이 죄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죄사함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저는 와보라, 저기 계신다 예수님이 계셔, 죄사하시는 예수님이 계셔 소개하는 입장이지 제가 예수님의 그런 죄사함이 저에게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듣지 못하는 자가 듣고 보지 못하는 자가 보는 것, 근본적인 분명한 진리는 죄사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는 자들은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회복되어져 갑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켜요. 여러분, 능력 있는 사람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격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에요. 제일 맺기 힘들거든요. 너무나 힘들어요. 은사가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격이 성숙해지고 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들, 이게 제 목적이에요. 이걸 추구해야 돼요. 23절에 보실게요. 그들 가운데 내 손으로 만든 그 자녀들을 보고 그들이 내 이름을 거룩하다 여길 것이다. 야곱의 거룩한 이를 거룩하게 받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 믿게 만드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를 성령님께서 거룩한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무관심하거나 대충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사함으로 자유케 되었으니 하나님을 거룩하신 분으로 경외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 첫 두에 나눈 이 순종의 가치가 여기에서 피어오르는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비로소 제대로 알므로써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피차간에 서로 협력하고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내가 권위가 있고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너 순종해야 돼 나한테 내 말씀에 그게 아니고 상호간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순종한다는 것이죠. 이 순종은 어쩔 수 없이 위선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서 마음이 우러남으로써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순종이 예배보다 귀하다는 뜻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의 마음이 향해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이끌으셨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은혜 주셨으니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것은 그분을 경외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완전히 순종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그 죽기까지 그 순종하신 그 예수의 이름을 통하여서 우리가 순종함으로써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잠깐 운동을 했거든요. 처음으로 20km 넘게 뛰었어요. 하프를 뛰었죠. 근데 뛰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것이 더 들더라고요. 내가 어떤 목적과 성취를 한 것이 아니고 이 자연 만물 앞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무엇이죠? 내가 이거 하고 있는 모든 것, 내가 잘해서 순종한 것도 아니고, 내가 설교가 뛰어나서 순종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인격적으로 내가 뭔가 잘나고 뭔가 위대한 것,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나 순종하는 사람밖에 될 수 없구나. 그래서 바울사도가 말한 내가 선한 그 길을 걷고 걷고 질주하잖아요. 이 경주하잖아요. 주 예수께서 주신 그 상급을 바라보면 그 면류관을 보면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 분명한 이유는 면류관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목적이라는 것이죠. 내 삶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더 바라보는 것이죠. 우리가 그 믿음 가운데 순종함으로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파이팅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듣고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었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믿을 힘을 더해 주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바라보며 경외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분주했던 마음들 말씀을 듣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옵시고, 마음에 지치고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음에 평안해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서 치유가 되시고 설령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그 날에 이르기까지 파이팅하며 수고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그리스도의 참된 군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